약간
자, 37번 문제입니다. One interesting feature.
하나의 흥미로운 특징은 하나의 흥미로운
뭐라고? 누가 미래를 했지 방금?
이주승이요. 알아.
특징이자 하나의 재미있는 특징 of network market.
난 몰라.
네트워크 시장에.
예. 네트워크 시장들의 한 재미있는 특징은 is that. Is that에서 통째로 외워. Is that 나오면 항상 뭡니까? 뭐뭐라는 것이다.
어디요? 첫 번째구나.
무조건 외워. Is that 뭐뭐라는 것이다. History.
역사.
잘 봐. That 나왔으니까 무조건 이가가 붙어야죠. 역사가 matters.
역사 문제 아니에요?
아이씨. 자, matter가 동사 뜻 뭡니까?
문제.
Matter.
너 이거 단어 안 했지? 저번 주에.
네.
자, 중요하다, 문제이다, 동사가 있어요.
Matter 그거 아니야? What's your matter?
아, 그러네. 중요하다가 있네?
예, 그건 뭐야? 역사가 중요하다라는 것이다.
설민석 아저씨.
오케이.
<laughs> 역사가 문제긴 해?
예, 역사 문제입니다. A famous example.
설민석 아저씨.
유명한 예시.
예시는 is the QWERTY keyboard.
QWERTY 키보드이다.
QWERTY 키보드이다. Used
아니요.
사용되는
사용되는 with your computer.
나락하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어.
너의 컴퓨터와 함께.
예, 너의 컴퓨터와 함께 사용되는 뭐야? QWERTY 키보드이다. QWERTY 키보드 말씀드렸죠. 그 노트북에 있는 키보드 있잖아. 자판. 오케이? 특히 한타는 아니고 한타는 나중에 우리가 넣은 거고 영타죠.
한타? 한타 하자.
영타 배열이 왜 이렇게 돼 있을까요? 아세요?
한타 하자.
몰라요.
여기 써 있습니다.
오.
여기. 이게 편해서가 아니야.
와, 그래요?
PW
이게 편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많이 쓰는 것대로 그
퀄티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예?
QWERTY QWERTY.
아, QWERTY란 사람이요?
퀄티어서 QWERTY 이렇게 순서잖아.
QWER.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QWERTY가 되는 거야.
와.
근데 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까?
예, 그런가요?
많이 쓰는 건 순서대로 넣는 거 아니에요?
자, 봅시다.
싫어요.
싫으면 싫거든가. You might wonder.
<laughs> 너는 아마도
자, might 제발 하지 마, stop!
뭐뭐
궁금해할 것이다.
그렇죠?
뭐뭐 할 것, 뭐뭐 할,
할지도 모른답니다.
할지도 몰라버려. 할지도 몰라.
자, wonder.
Counting star.
궁금해하다.
예, 궁금해할지도 모른다. Why this particular configuration?
왜? 이 특별한 배열을
배형 또는 구성, 제발 이 of keys.
이 키스요?
키스요.
아, 그 키스 아니야! 인간들이 안 해봤으면서 왜 그래? 아, 모르겠다. 모르는구나.
탕, 탕, 탕.
키가 이 키 자판 얘기하는 거야.
자판을
자판의 이러한 특정한 구성이 with its awkward placement.
Awkward가 뭐예요?
Awkward는 뭐야? 서투른, 어색한.
어색한.
키스가 호텔이야.
또 뭐예요?
좋은데.
Of key가 좀 해주는 게 뭐예요?
이거?
네, 적혀 있는 게 빨간색으로.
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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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키스 이 이가 이가 시다.
이가, 이가, 이가. 예. 이가, 어. 자, <clears throat> placement 뭡니까? Placement?
근데 오케이라는데.
Placement가 뭐예요?
아, 딱 힘들구만. 쉬운 거 하나도 없구만, 이제.
재밌잖아요, 근데.
네.
재밌으면 된 거예요.
Of the letters 뭐야?
How the letters.
Of the letters? Letter 뭡니까? 문자입니다.
편지, 편지.
아, 편지인데 문자도 있어. 문자의 뭐야? 이러한 뭐야? 그것의 어색한 배열과 함께 자판의 이러한 특정한 구성이 왜 became the standard?
Standard?
예.
무신사 standard.
표준이 되었을까?
표준이, 그쵸. 또는 기준이. 그리고 이렇게 문장 중간에 나오는 걸 갖다 이제 의문사를 명사절 이끄는 접사하는데 그건 몰라야 되고 이거 왜는 알 거야. 왜? 항상 이거 붙여줘야 돼. 하는지.
왜 하는지?
하는지가 동사를 이동하는 거야.
그 표현이 되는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러한 어색한 문자의 배열과 함께 자판의 이러한 특정한 뭐야 구성이 왜 표준이 되었는지 너는 궁금할지 모른다. 미결도 이거 이 자판 배열은 왜 되는지 몰라. 그거 어색해.
안
어색해 얘네도. 처음에 할 때는 처음에 이런 한타 영타에 못 칠 거 아니야 지금. 거의 독수리타법 나올 거 아니야 영타는.
아니요?
어 그래요? 영타 나와요?
응. 맨날
한타도 마찬가지야. 처음 하면 어색하죠.
장난 나온 거 아니야?
그럼 왜 이렇게 됐을까요? The QWERTY keyboard
에이,
QWERTY 키보드는
in the 19th century.
19개 나라.
하지마, 19세기야.
19세기 나가.
나라?
19 세기에 was developed 뭐?
나라는 country 아니야?
Country.
Country죠. 예, it was developed.
Country 코코.
예.
개발될 것이다.
개발하다도 있죠. 그래서
아.
아, 그러네.
개발된이죠. ED니까. Was developed
개발되었다.
얘는 탁지는 좋아해요.
개발되었다.
개발되었다. In the era
시대.
시대, era가 이제 시대죠. Of manual typewriters.
타자기 손으로 하는 타자기.
그렇죠. 매뉴얼 하면 수동의. 수동의 typewriters
타자기.
타자기들의 뭐야 시대에 개발되었다. 오케이? With physical keys.
육체.
어유, 타자기가 육체적으로 이렇게 하면 좀 너무 야하지 않니?
육체.
네,
<laughs> 아, 왜요?
어, 예?
물질적인?
물리적인 뭐야? Keys 자판과 함께 뭐야 수동의 뭐야 타자기의 시대에 개발되었다.
물리적인 키스.
물리적인
물리적인 키스.
하지 마! 어, 얘들 너무 못 해봤나 봐.
수줍의 물리적인 키스.
수동, 수동, 수동. 수동이 뭔지 아세요?
수줍어, 수줍어.
수동으로 손으로 하는 거.
어, 손으로 하는. 네.
수동에 받는 말은 뭐게?
자동.
됐어요?
이 띨빵한 새끼야.
잘 봐.
에라이 병정호랑아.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보이는 이 자판 배열 있잖아.
No. No. 네.
이 자판 배열 구성 자체는 컴퓨터 때 만들어진 게 아니야. 언제 만들어졌어?
어제
바로 예, 19세기.
예, 맞아, 맞아.
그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 타닥타닥 치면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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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타다타 치는 거. 오케이? 예. 그때 만들어진 자판이야. 그럼 왜 자판이 QWERTY로
조크, 조크.
뭐 진심이었어.
만들어졌을까?
조크지, 조크, 이 새끼야.
The keyboard.
조카 좀 타플라, 이씨.
The keyboard.
그 키보드.
예.
아니, 쟤 조크를 조크로 못 받아들이는데요.
그 키보드는
예. Was designed.
내라고요?
디자인되었다.
디자인됐다. To keep.
유지되도록
유지되게끔.
유지. 야, to 부정사 가장 이 기본 뜻 뭐야?
뭐하고 위해서.
그렇지. 하기 위해서. 자.
유지되기 위해서
그럼 유지하기 위해서 frequently used keys.
신선한 키를 사용하였다.
너는 키가 어떻게 하면 신선해지니?
자주 사용되었다.
예. 빈번하게 used keys?
키.
하지 마.
빈번하게 사용되었다.
사용되는 키들을 like E and O,
EMO.
이 또는
E와 O 같은, 여기 E와 O 같은 키들이 physically separated,
빈번하게.
물질적인
물리적으로 뭐야? 잘 봐.
분리됐다.
keep 다음에 명사, 형용사가 이렇게 좀 떨어져 있거든. 그럼 뭐야? 뭐뭐서 뭐뭐 하게야.
한 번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야? 자주 빈번하게 사용되는 키들이 physically 물리적으로 뭐야? separated 분리되는이잖아.
분리되었다.
그럼 어떻게 돼? 분리되게죠. 물리적으로 뭐야? 분리되게 유지하기 위해서 디자인되었다. In order to prevent 예방하기 위해서 그것 또는 막기 위해서 them 그들을 그것들을 from jamming.
예방하기 위해서 그들
Jumping.
그쵸, 엉키다죠.
재미.
Jam. 여러분 잼 좋아하시죠?
잼. 난 멈추지 않는다.
하지마, 저 새끼 저 누가 좀 때려. 야, 어?
무화과잼 맛있어요.
아무도 날 못 때려.
무화과잼 맛있어요.
잼 맛있죠?
아니요.
잼 어떻게 만드는지 아세요?
네.
어떻게 만들어?
사람들이 좋아해서
진짜 잼! 가짜 잼 말고 진짜 잼.
엄마가 하루 종일 설탕이랑 그거 놓고 끓이던데요, 이렇게?
그거 설탕 넣고 이렇게 돌리는.
언제까지?
하루 종일이요.
걸쭉해질 때까지.
조금 더 써. 엉킬 때까지야. 원래 잼은 엉키다 뜻이야. 그러니까 과일을 끓여가지고 엉킬 때까지 끓인 게 바로 잼입니다.
맛있겠다.
설탕 열나 넣고.
근데 그거 진짜 설탕 엄청 많이 들어가요.
당신을
설탕 맛이지.
맞아.
사랑해.
나
<coughs>
나 무화과잼 먹고 싶어.
그거를 그 맛있어.
자, 그럼
어? 야, 무화과!
우리 집에 있는데.
야, 무화과 그거잖아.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자, would you please 닥쳐줄래?
어.
자, 여기 them이 뭘 나타내요?
그들이요.
빈번하게 사용된
아니, them 누구냐니까?
그들이요.
잼?
잼?
아니야. 예방하는 거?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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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아니야.
키보드.
어?
키, 키, 키,
물리적으로
잠깐 잠깐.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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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어떤 키? 어떤 키?
뭐죠?
아, 이거죠.
빈번하게 사용한.
물리적으로 자주 사용되는 키. 바로 뭐야?
아니에요.
E하고 O입니다.
이거 소리 한번 지르면 이렇게 막 한지만 들려.
맞잖아요. 왜 틀렸다고 하세요?
이거를 갖다가 뭐야? 엉키는 것을 또 막기 위해서 뭐야? 디자인된 겁니다. 그러니까 잘 봐. E하고 O. 왜냐면 I, E, O 중에서 O하고 E가 0에서 많이 쓰이거든. 걔네가 같이 물리적으로 엮여 같이 붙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집에도 다 있어.
같이 붙어 있으면. 여러분, 타자기 원리 아세요?
같이 붙어있으면 손가락이 두꺼운 사람 두 개 동시에 눌리죠.
이름이 뭐냐고. 다 인생이야.
맞아요. 그럼 어떻게 돼?
잘못되죠.
타자기 엉켜요. 고쳐야 돼, 그럼. 나 실제 써봤거든? 타자기, 그러니까 실제 진짜 수동 타자기 있죠? 엄청 힘줘서 눌러야 돼. 안 들어가.
그 따닥딱딱 거리는 거야?
그거 진짜 힘이 이렇게 탁탁이 아니라 쿡하게 쿡쿡, 쿡쿡 넣어야 들어가거든?
띵!
그런데 만약에 자주 쓰는 애들가 뭉쳐놔봐. 어떻게 돼? 여기 동시에 두 개가 이렇게 연결돼서 들어가거든.
손가락 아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얘네가 엉켜, 진짜로. 나 몇 번 해봤어. 엉켰어. 교수님이 줬거든, 타자기를 쓰라고. 물론 안 썼지. 왜? 그 다음 바로 한글이 나왔거든.
야, 뭐야, 비 안 오잖아.
자, by the time.
뭐야 저거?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
그죠?
쌤 이름 뭐야?
뭐뭐 할 때쯤. The technology for electronic typing.
그 기술은 전기에 의해
이렇게 해서 전자.
전자?
합쳐가지고 전자 타이핑.
전자? 전자 타이핑? 그 테이핑은 전자기로 하면 안 되는데.
자, 무시할게요. 네, 전자 타이핑을 위한 테크놀로지
테크놀로지?
기술은
기술 이 제발 기술이 앞에 접속사 by the time evolved
인바이드?
진화할 것이다.
진화했을 때쯤
진화됐을 때
millions of people
100만의 사람, 수백만의 사람
네, 수백만의 사람들은 had already learned.
일찍 배울 것이다.
어머,
아, 일찍 배워. 모르겠다.
이미 배웠다.
몇 보기는 쉽게 던지는 것이야.
내가 그랬잖아. had pp 무조건 했다로 해석하랬잖아. 그게 더럽게 하면 돼요. 배웠다. 이미 배웠다. To type.
두 개의 유형.
자, 동사 다음에 바짝 붙는 to 부정사 어떻게 합니까? 뭐뭐 하기를 뭐뭐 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저 타이핑 치는 것을 배웠다. 타이핑 치다야.
타이핑이 뭐야? 타입이 뭐예요?
타이핑.
유형.
뭐라고?
유형.
아, 그것 뜻도 있어. 하지만 동사는 뭐야? 타이핑 치다야.
네.
A millions of QWERTY typewriters.
수백만.
수백만의 QWERTY 타자기 위해서 타이핑 치기를 뭐야? 이미 배웠었다. 뭔 소리인지 아세요?
아, 힘들어 보네.
오케이.
재밌다면서요.
난 재밌는데 여러분 재미없을 것 같아요. <laughs> 자, replacing.
Replacing?
대체하는
대체하는. 자, 문장 맨 앞에 정답.
대체하는 것은 아니에요.
ing로 시작하고요. 뒤에 쭉 갔을 때 동사가 어디 있어? 그렇게 뒤에 있네. would PP죠. Would been이잖아. 쉼표 그 사이에 없지. 그러면 동명사 하는 것입니다. 만약 쉼표 나오면 분사구문 하면서가 된다고.
뭐 하면서
아니, 하는 것은.
하는 것은.
하면서 하지 않고
아, 쉼표 있을 때.
대체하는 것은. 쉼표했을 때 쉼표 없잖아. The QWERTY keyboard 들을 with a more efficient design.
그 QWERTY 키보드는 더 디자인
예, efficient, 예, 효율적인 뭐야?
효율적인
디자인.
함께
디자인을 가지고 QWERTY 키보드를 대체하는 것은 would have been both expensive and difficult.
안 할래요.
자, would have pp 뭐야?
해야 would have 뭐뭐 해야만 하다가
would have pp? 뭐래? 제 말을 일도 듣지 마세요.
뭐뭐를 해야 하나?
하지 마.
해왔다. 해.
뭐뭐를 해야 하는 건가?
했을 텐데.
했을 텐데요.
했을 텐데 뭐야 갑자기 어?
그럼 both A and B잖아. Both A and B 뭐야?
뭐뭐 사이에 아 뭐뭐 둘 다
둘 다죠. Expensive, difficult.
비싸고 어려웠다. 비싸고 어려웠을 텐데
그렇죠. 비싸고 어렸을 텐데. To coordinate.
악어?
자, coordinate 뭐라고?
조정하다. 조정하다.
조율하다. 그죠? 야, 색깔 잘못 칠해놨는데 형용사나 부사 다음에 to 부정사 나왔어. 어떻게 색깔 했어?
하기 위해서.
그거 예외입니다.
하는 것을 뭐뭐에 대해서
He is too old to swim. 해서 he is too old.
저는 너무 오래됐다.
늙었다.
오래 늙었다 하면 안 될까?
늙었다.
<laughs> To swim.
하기에
수영하기.
그렇죠. 형용사나 부사 다음에 to 부정사 하기에 그랬죠.
네.
똑같습니다. 조율하게, 조정하기에 뭐야? 너무 둘 다 비싸고 어려웠을 텐데. 이해가? 그러니까 뭐냐면 QWERTY 자판 자체가 걔네도 어색해. 그런데 QWERTY로 만든, QWERTY 이 순서대로 만든 이거 바로 뭐야?
생각하고
안 편하다니까. 왜?
엉키지 말라. 고절.
엉키지 말라고야. 옛날 수동식 타이피에서 칠 때 뭐야? 엉킨단 말이야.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배열을 해놓은 거야. 엉킴 방지를 위해서. 문제는 뭐야? 야, 우리 컴퓨터 나왔어. 컴퓨터 이전에 뭐가 있긴 있었어. 전자 타이핑, 타이포가. 근데 그거 빼고, 야, 우리 컴퓨터 나왔다. 엉킬 일이 없어. 야, 바꿔! 라고 했더니 뭐야? 이미 수백만의 사람들이 이미 다 뭐야? QWERTY 익숙해진 거라.
이정현
그럼 어떻게 돼? 바꾸면 어떻게 돼? QWERTY 키보드를 갖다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바꾸는 것은 뭐야? 비싸고 뭐야? 어려웠을 텐데 조율하게. 사람 헷갈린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지금 자판 이거 못 쓰세요? 난 자판 뭔지
저 천지 있어요.
QWERTY QWL
파티 있어요.
QWERTY요?
네, 파티 있어요.
난 뭔지 모르겠는데 천진 쓰다가 QWERTY 또는 QWERTY 쓰다가 천진 쓴 거 쉬워요?
아니요?
힘들어요.
힘들죠?
아니 근데 천진이 우리 그냥 일반 키보드
천지는
썸이랑
삼성폰 키보드.
아,
그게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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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는데.
네.
아,
힘들죠?
아니?
얘도 똑같아. 이걸 바꾸, 지금 미국도 뭐 있어. QWERTY 말고 다른 것도 있거든? 못 써. <laughs> 네.
그거 뭐 천칭 뭐야 그 다른 거 있었지.
Thus,
플러스.
어, 맞아.
thus, 그래서 그러므로 the replacement of the letters,
벌칙 벌칙.
예, 글자, 문자의 배치는 stays
그렇지. 배열.
머물러.
머물러 있다. With the obsolete QWERTY
구식에
구식에, 오케이, 시대에 뒤처진 QWERTY와 함께 머물러 있다. On today's English language keyboard.
오늘날 영어
오늘날의
오늘날의 영어
키보드.
영어와
영어 키보드.
키보드 위에서.
그렇다.
그러니까 영어 키보드가 현재 이렇게 자판 배열된 건 뭐야? 옛날 타작의 뭐야? 엉킴 방지를 위해 있던 것이 그냥 뭐 전해진 거라. 아시겠죠? 네, 그래서 답은
3번.
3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와, 진짜 어깨 맞지.
롤 못했겠다.